안녕하세요. 저는 픽시드 지민편의 초록색 니트를 입었던 아미입니다. 그날의 behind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 지민입니다.
가짜 지방팬을 맡아주셨는데
컨셉을 제가 다 정해왔거든요.
이날 지민이 너무 이쁘죠?
제가 열여섯에 화양연화 앨범으로 방탄에 입덕하고 석진이의 얼굴을 보고 입덕했으며 군대를 가서 휴덕하고 있는 중에 투바투라는 아이들을 보게 되었다.
입덕을 했는데 휴덕이라뇨. 안대를 쓰고 있었잖아요. 저희가 출연진이 네 명인데 일 대일로 케어를 해주신 거예요. 안대를 쓰고 기다리고 있다가 피디님께서 녹화할 수 있는 그 공간으로 기다리고 있었죠. 그때 지민이가 제 앞에서 손으로 제 눈을 이렇게 하고 있었는지는 진짜 알지 못했어요. 알았다면 그 녹화를 과연 할 수 있었을까? 뭐 녹화를 시작하기 위해서 이 안대를 딱 벗었으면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한 수만 명쯤 되는 거예요. 어, 어, 이건 뭐지 하면서 핸드폰을 가지고 이 가상 공간에서 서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걸 해서 오히려 녹화하는 데는 덜 떨렸던 것 같아요.
비용 같은 걸 총 계산해 보면 해외여행 비용이 나와서.
이 이름을 짓는 것도 처음에는 BTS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더니 어느 한 팬덤이 이렇게 부각이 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바꾸고 생각해낸 게 해외여행인가 였습니다. 아, 저는 기프트콘을 주기 때문에 저는 어, 선물이야! 오예! 이렇게 했거든요. 잡았다, 요 녀석.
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잡았습니다. 참 저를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뿌듯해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진짜 저렇게 알아보는지 모르겠어. 머리씨 검색하러 갔지? 이때부터 좀 이상한 느낌이 들긴 했어요.
그냥 부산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굳이 진주로 해서 지역번호를 누가 물어봐요 요즘에.
그러니까 왜 진주로 했어? 부산으로 하면 되지. 일 라운드 종료되는데. <laughs>
<laughs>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. 팬분들이 많이 웃어주셨으면 그걸로 됐습니다.
이때부터 이미 지민이 포기한 것 같아.
저는
아, 저는 지민이한테 선택된 거를 두고두고 행복한 기억으로 하고 있습니다.
미안하게 생각합니다.
지민아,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.
사실 제가 가정한 상황에도 없었던 일이에요.
<laughs> 몰표로.
이 정도까지 바로 걸릴 줄은 몰랐는데 좀 당황했었습니다.
이 라운드.
같은 하늘 아래 만족이면 덕질을 왜 하겠어요? <laughs> 그걸로는 만족할 수 없는 게 덕질이 아닐까.
근데 언제부턴가 지민이가 <laughs> 놨어, 놨어. 이미 포기했어. 지방팬만의 꿀팁. 지민이가 하겠답니다. 미리 택배를 보낸 <laughs> 지민아, 대체 어디로 보내?
당연히 집으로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네, 아, 분명히 그렇게 들었는데 나는 되게 아쉬운 반응이었습니다.
월급. <laughs> 자기도 안 내. 아. <laughs>
뒤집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.
솔직히요. 어떻게 여기를 지민이라고 생각했겠어요. 삼 라운드. 아, 진짜 이거를 정말 처음 봤을 때 <laughs> 지민이 거만 있는 게 아니었고 멤버별로 다 가지고 오셨었어요.
말 되게 재밌게 하시네요. <laughs> 무슨 빛깔과 뭐 오만 <laughs> 얘기가 들어가 있는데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어떻게 여기에 섭외가 됐느냐. 덕질을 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가 있는데 가장 빠른 정보가 올라오는 게 지금은 X런 공간에 제가 이렇게 덕질하면서 어딜 갔다 왔다거나 이런 했던 것들을 저의 기록으로 남겼던 것 같아요. 이 촬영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이었습니다. 삼월 초에 저한테 디엠으로 이제 저는 픽시드의 어떤 피디입니다. 저희가 뭐 지방 팬들에 대한 그 촬영하려고 하는데 혹시 출연할 의사가 있느냐 이렇게 디엠이 왔거든요. 조금 고민이 있었지만 그래도 궁금증에 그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했더니 날짜를 잡고 한 이삼십 분 정도 화상 면접을 보고 이, 삼 일 지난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출연할 수 있게 됐다고 저한테 이제 말씀을 해주셨죠. 최 덕진이었는데 휴덕. 군대 간다 휴덕. 그래서 제가 이 한숨을 쉬었는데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.
옆에서 코웃음을 계속 치시더라고요.
<laughs> 저예요.
헛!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아, 잘못 얘기했다.
자, 정말 덕질은 제 번아웃을 지켜준 거였어요. 덕질은 자기가 가장 힘들 때 와서 저희를 위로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그렇게 위로를 받았고
아무리 힘든 뭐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걸려서 콘서트장 딱 갔는데 거기에서 같이 노래하고 그런 순간들은 영원히 잊지 못할 행복한 기억으로 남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 같고.
장난칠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저도 살짝 그 이야기들에 좀 젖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아, 이런 분들이 저희를 지켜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더 보답해야겠구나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이미 이때는 저희가 뭐 하라는 거를 확신을 했었고 <laughs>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 그래서 <laughs> 삼 라운드 종료. 아.
픽시드를 제가 너무 즐겨봐서 아이, 내가 나가면 이렇게 <laughs> 하는 게 있었거든요. <laughs>
최종적으로 공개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다 기다리고 있었죠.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, 그날 지민이하고 만나고 나서의 이야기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.